어, 좀 면역력이나 이런 거에 신경을 많이 쓴 편인데, 어, 타사 같은 좀 유명한 그 타사 브랜드가 있잖아요. 거기에서 이, 삼 개월치 사가지고 좋다고 해서 먹여봤는데 아무래도 액상이고 파우치다 보니까 들고 다니기도 조금 힘든 부분도 있었고요. 그리고 가격 면에서도 조금 더 부담스러운 것도 있고
이번에 저희 아기가 처음으로 어린이집에 가게 됐거든요. 보통 어린이집 보내기 전에 엄마들이 많이 아플 거라고 일 년 동안은 고생 좀 해야 될 거라고 말씀하셔서 미리미리 면역력을 키워서 준비해서 보내고 싶었어요. 그래서 면역력에 좋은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홍삼을 고르게 됐습니다.
아기가 먹었을 때 쓴맛 때문에 막 안 먹겠다고 해가지고 버린 게 되게 많거든요.
홍삼 자체가 특유의 쓴맛이 있어서 아이들이 먹는, 먹기 거부감이 많이 많았는데 이번에 키즈 홍삼은 쓴맛을 잡아가지고 애들이 거부감 없이 잘 먹고 해서 꾸준히 먹이고 있어요.
타사 홍삼 제품을 먹여봤는데 아기가 쓴맛이 없어서 거부감 없이 잘 먹더라고요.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화학 첨가물을 첨가했더라고요. 너무 놀랐어요.
이 vitaginseng 홍삼은 쓴맛을 과일과 야채 향으로 잘 잡아주고 실제로 그 영양소도 같이 집어넣었기 때문에 제가 맡아봐도 홍삼 냄새가 전혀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도 홍삼인 줄도 모르고 거부감 없이 잘 먹고 있어요.
생각보다 너무 잘 먹는 거예요. 엄청 맛있나 봐요. 그래서 웃으면서 잘 먹더라고요.
저는 분말로 된 홍삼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.
다른 음식에 같이 타줄 수 있어서 그냥 손쉽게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어, 분말 형태로 돼 있기 때문에 평소에 아이들이 자주 먹는 간식이나 이유식 같은 거에 섞어 먹을 수 있어서 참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.
어디 가지고 친정에 갈 때도 들고 가기도 편하고 이제 조금 더 크면은 그냥 가루째 바로 먹여도 될 것 같아요.
사실 이렇게 먹이면서도 정말 이게 면역력이 좋은지 건강해지는지 잘 이렇게 육안으로 판단이 안 돼서 고민을 했었는데 좀 꾸준히 먹이다 보니까 실제로 뭐 감기도 좀 덜 걸리고 어린이집 보내면서도 좀 건강하게 다니는 것 같아서 저는 좀, 좀 믿게 되고 좀 좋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.
원래 저희 아기가 지금같이 미세먼지도 많고 계절이 바뀌는 시기에는 꼭 감기를 앓았었는데요. 보통 감기 앓으면은 약을 바꿔가면서 이 주 정도는 먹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는 신기하게 콧물이 살짝 올 뻔만 한 정도로만 넘어가고 병원에 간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저희 아이가 같이 이렇게 뭐 어린이집 생활도 같이 하고 많이 놀러 다니고 그런 친구들도 있는데 그 아이들이 감기가 좀 자주 걸려서 옆에서 보기 걱정이 많이 됐는데 좀 주변에 그런 아이들한테 추천을 해서 민채처럼 좀 튼튼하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좀 권장하고 싶습니다.
어, 이번에 이제 저희 아기도 효과를 많이 봤기 때문에 자신 있게 주변 엄마들한테 같이 추천하고 있어요. 홍삼 먹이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.